안녕하세요. 하루를 여는 하늘의 귀한 양식 만나방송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구월 열여섯 번째 날 아침 성도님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으로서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는 파선하였느니라. 그 가운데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사탄에게 내준 것은 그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디모데에게 바울이 명령을 하면데요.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했습니다. 전에 지도한 예언, 하나님이 주신 어떤 말씀이 있었겠죠. 디모데전서 사 장 십사 절에 보면요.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으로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안수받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 예언으로 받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 말씀이었는지 아니면 다른 말씀이었는지는 모르지만 바울이 디모데에게 여러 가지를 가르치면서 예언했던 그것을 따라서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성령님이 감동하시고 깨닫게 하신 말씀, 목사님을 통해서나 아니면 모임 가운데서나 직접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계속 붙들을 때 우리가 선한 싸움을 싸울 수 있습니다. 그 말씀을 붙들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믿음이 흔들리고 마음이 흔들리죠. 그래서 십구 절에 보니까 선한 싸움을 싸우며 그 다음에 믿음과 착한 양심을 가지라고 했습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지 않는다면 믿음이 약해지고 마음이 흔들려서 유혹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그 믿음에 관하여 파선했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랬느냐? 구체적으로 이름이 등장합니다. 후메내오와 알렉산더라는 두 사람이 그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내가 사탄에게 이들을 내줬다. 교회에서 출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로 훈계를 받아 신성을 모독하지 못하게 하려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모독하지 못하도록.
예수님을 모독하지 못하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교회 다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거듭나지 못했거나 아니면 예수 믿고 은혜 받았다 할지라도 악한 마음 갖고 이기적으로 탐욕스럽게 살았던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착한 양심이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양심을 가지고 있는가? 세상에 나가서도 어떤 마음과 생각으로 일하고 있는가? 우리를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교회에서도요, 겉으로는 웃으면서 속은 시꺼먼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기의 유익과 유혹을 받아서 탐심에 이끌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 항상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이라고 에베소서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내가 말씀을 붙들지 아니하면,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며 의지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원수에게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혹에 넘어가고요. 속이는 자들에게 넘어가게 됩니다. 믿음이 흔들립니다. 어떤 경우는 예수 믿는 믿음도 흔들려서 믿음에서 떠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봉사할 때도 그렇고 직분을 감당할 때도 그렇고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성도님들도 그렇고 모두가 하나님이 하신 말씀, 특별히 내게 크게 은혜로 주신 말씀 몇 시간 있다 잊어먹고 며칠 지나면 무슨 말씀이었는지 떠오르지 않는 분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묵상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의지를 사용해서 붙들지 않기 때문에 기억이 안 나고 내게서 없어진 것입니다. 예수님도 마귀가 유혹했을 때 기록된 말씀 세 구절로 대적하시고 물리치셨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나를 유혹하고 공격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이 원수의 생각 어떻게 물리칩니까? 다른 것으로는 안 됩니다. 말씀이 그때그때마다 생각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항상 말씀, 은혜 받은 말씀은 기록하고 보고 묵상해야 됩니다. 시도 때도 없이 계속 생각하며 그 말씀 안에서 일하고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처음에 어려운데요. 계속 연습하고 훈련하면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위경의 때 말씀이 생각나서 건짐받고, 유혹이 올 때 그 말씀이 생각나서 유혹을 물리치고, 계속 이렇게 사는 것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 가지고 씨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앞에서 은혜 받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선한 싸움을 싸울 때마다 말씀으로 승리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원수의 유혹들을 다 물리쳐서 믿음을 지속하고 착한 양심이 유지가 되어서 흔들리는 자가 아니라 무너지는 자가 아니라 갈수록 우뚝우뚝 견고히 성장하고 다른 사람도 붙들어주고 세워줄 수 있는 하나님의 일꾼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말씀, 사명, 주님이 원하시는 거 날마다 붙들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 때문에 원수의 유혹을 물리치고 위경에서도 건짐받고 모든 유혹과 탐심 이겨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말씀 안에서 깊이 묵상하며 일하고 살 때 믿음이 견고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 되어서 갈수록 하나님이 쓰시고 많은 것들을 맡겨주시고 그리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풍요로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